안녕하세요, 백기락입니다. 네, 드라이브 토크 또 오랜만에 이제 찍어서 올리게 됩니다. 오늘 또 이제 장거리 출장 가고 있는데요. 오늘은 부산 내려가고 있습니다. 어, 새벽 출발 기준으로 네 시간 오 분. 아, 제가 이 거리를 예전에 서울 수서에서 다닐 때는 어떻게 다녔나 몰라요. 그때는 당일치기로도 갔다 왔거든요, 운전해서. 이번에 그래서 뭐 에스알티나 이런 걸 좀 고려를 했습니다만, 제가 또 짐을 좀 많이 갖고 다니는 스타일인데다가 아, 생각보다 시간 차이가 별로 안 나서, 그리고 뭐 여기저기 좀 돌아다닐 걸 좀 감안해서 일박 이일 일정 잡아서 내려가고 있습니다. 다행히 출발을 아홉 시 오 분경 했는데요. 어, 내려가는 시간 네 시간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사이로 예상이 되고 있네요. 생각보다 새벽 출발에 비해서 십오 분 정도밖에 안 늦어져서 다행이다 싶은 마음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. 가끔씩 이제 저한테 질문을 합니다. 왜 그 먼 거리를 운전해서 가냐. 지금 운전거리가 삼백팔십 킬로미터 정도 나왔거든요. 이제 그런 분들한테, 물론 저도 뭐 직행으로 바로 가면요, 뭐 대중교통 타는 게 편할 때가 있습니다만, 이제 굳이 운전을 해야 되는 몇 가지 이유가 있었기 때문에 조금은 제가 조금은 일부러 운전을 하라, 하고 다니는 게 좀 있습니다.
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안전운행하세요.
자, 이렇게 몇 가지를 말씀을 드릴 텐데요. 어, 첫 번째로는 제가 <laughs> 멀미를 합니다. 네, 저는 비행기를 타도 멀미를 하고 기차를 타도 멀미를 합니다. 증세의 어떤 강도만 다를 뿐이지, 어, 좀 하기 때문에요. 이게 언제 괜찮냐면 제가 운전대를 잡으면 괜찮아요. 이게 하도 저도 신기해서 한번 의사 선생님께 여쭤봤는데, 가장 큰 문제가 제가 이제 운동신경이 좀 안 좋답니다.
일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
<laughs> 그래서 이게 보통 운동신경이 안 좋은 분들이, 어, 멀미를 많이 한다네요.
시속 백 킬로미터 구간 단속 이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
그런데 이제 제가 운전대를 잡으면 아무래도 이제 집중을 하잖아요. 그 긴장감 때문에 멀미를 안 한다는 거예요.
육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제가 실제로 이제 장거리로 이동을 할 때 대중교통을 타지 않고 일행들과 함께 움직일 때는 제가 손수 운전을 한다 그래요.
잠시 후 백 킬로미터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왜냐면 너무 멀미가 심하니까, 어, 옆에 앉게 되면 내내 자야 돼요. 근데 또 그렇잖아요. 이게 가고 있는데 다들 힘들게 가는데 혼자 코골면서 자는 것도 좀 그래서 차라리 제가 운전한다 그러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게 일 번이고요. 두 번째로는 이제 저도 고민을 했죠. 사실 강사라는 직업이 이동이 굉장히 많은 직업이에요.
일 킬로미터 앞 주행 쉼터가 있습니다.
뭐 부산이든 어디든 부르면 가잖아요. 근데 이 막상 시간을 계산해 보면 사실 메인이 강의가 아니고 운전이에요. 정말 심할 정도로 많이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일주일에 평균 이십 시간에서 삼십 시간씩 운전하며 다녔던 적이 있었어요. 그러니까 외부 강의 워낙 많이 할 때는.
오백 미터 앞 주행 쉼터가 있습니다.
그래서 이제 뭐 그 많은 시간을 뭘 해야 되냐, 운전하면 아무도 못 하잖아 라고 생각을 했는데, 두 번째 이유 이제 말씀드릴게요.
일 킬로미터 앞에 백 킬로미터 구간 단속 도착.
자율주행이 생길 거다. 물론 아직도 들어오지는 않았죠.
잠시 후 주행 쉼터가 있습니다.
하지만 자율주행이 생김으로써 가장 큰 혜택은 뭐냐면 이 운전 시간을 온전히 다른 걸 할 수 있다는 거죠.
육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구간 단속 백 킬로미터 구간 단속 종점입니다.
사실 지금도 이제 뭐 기차 타시는 분들은 뭐 책도 읽으시고 한다는데, 솔직히 저는 기차 타면서 <laughs> 좀 불편하더라고요. 그리고 기차를 탄다는 것 자체가요, 짐을 좀 줄여야 돼요.
삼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구간 잠시 종료 지점 킬로미터 구간 단속 종점
이게 우리가 그 역에서 바로 뭔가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볼 때 짐이 줄어든 상태에서 움직이게 되면 아무래도 뭔가를 덜 갖고 가게 되고 책도 덜 갖고 가게 되고 선택지가 좁아지는 거죠.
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그런 점에서는 저는 차에 차를 싣고 다니되 이 장거리 운전의 혜택이 뭘까 생각을 해보면 결국은 운전하는 사람이 자율주행에 들어왔을 때 운전을 하던 사람이 제일 유리하잖아요. 그래서 뭐 대중교통을 타게 되면 아무래도 운전을 안 하니까 자율주행에 대한 메리트도 많이 줄어들고, 그리고 자율주행이 되었을 때 기본적으로 혜택을 보려면 이동하고 있어야 되는데요. 여기에 굉장히 중요한 딜레마가 있어요. 결국은 지방 강의가 사실 많은 시간을 이동하는 데 쓰기 때문에 비용을 적게 받기가 쉽지 않아요. 워낙 많은 시간을 쓰죠. 오늘도 제가 부산에서 지금 네 시간 정도 강의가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. 뭐 왕복 지금 네 시간 반 기준으로 아홉 시간, 뭐 거의 열 시간이죠. 그건 뭐 하루 종일 뭐 지금 이동하는 데만 쓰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남들 하루 근무 시간을 이동하는 데 쓰는 거잖아요. 이런 과정에서 이 이동 시간이 싫어서, 싫어서 지방 강의를 안 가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? 어, 지방 강의를 너무 높이 부르거나 안 가게 되면 강의가 없겠죠, 지방에서는. 근데 뭐 서울 경기에 강의가 워낙 많이 모여 있으니까 나쁘진 않은데, 중장기적으로 볼 때 지방에 강의를 그 뭐랄까요?
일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안 가게 되면 결국은 이동할 일이 없어요, 결과적으로. 그래서 이런 문제들 때문에 차라리 좀 고생스러워도 자율주행 전에 운전을 하면서 좀 돌아다녀야겠다.
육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과속 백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그리고 이제 저는 이동하는 과정에서 강의만 하러 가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좀 연결된 것들 많이 합니다. 오늘도 이제 미팅도 한 두어 건 잡혀 있고요.
삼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과속 단속
그 다음에 내려간 김에 이제 사진도 좀 찍으려고 카메라도 챙겨서 출발을 했습니다. 저는 그걸 비엠더블유라고 하는데요. 뭐 비즈니스, 이제 강의죠. 그 다음에 미팅, 사람 만나는 거고, 뭐 워크, 뭐 관광하거나 뭐 이런 것들 다 포함해서 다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는 운전하는 게 좀 더 유용한 면이 많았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는 운전을 하면서 할 수 있는 어떤 일들이 제 입장에서는 사실 나쁘지 않았어요. 제가 운전대를 잡으면, 여러분 운전대 잡으면 이게 시-, 시내 주행이 아니잖아요. 지금도 가끔씩 묻는 분들이 있어요. 뭐, 그, 자동차 크루즈 상태냐.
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
아니, 크루즈 상태는 아닌데, 솔직히 고속도로에서 제가 뭐 급차선 변경하고 막히는 상황이 아니면 그냥 주구장창 앞만 보고 가면 돼요. 그러니까 이게 아무래도 생각할 생각이 많죠. 그래서 눈은 이제 전방 주시를 하고 앞에 거리 한 백 미터 떼어놓으면 정말 이게 편하거든요. 그럼 이제 생각도 많이 하고 노래도 부르고 <laughs> 음악도 듣고, 그다음에 이제 제가 이렇게 드라이브 듣고 시작했던 것처럼 말을 많이 하게 되는 상황이 만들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제 삶을 볼 때 나쁘지 않았습니다.
그래서 운전하면서 생각하고 정리하는 것들이 유용했었기 때문에 뭐 저는 그런 면에서도 운전하는 걸 좀 즐기는 편이고요. 그리고 이제 이 차를 타고 돌아다닌다는 것 자체가 어 이게 운전을 해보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.
백 킬로미터 이동식 과속 단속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
출퇴근이 아니라 운전을 하고 어디 간다는 것은 그만큼 동선이라든가 선택지 면에서 많은 어떤 유익이 있습니다. 아무래도 어, 가기 좀 힘든 영역이 좀 사라들고요. 그 다음에 옆길로 새기도 굉장히 좋죠.
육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그리고 차가 있다는 건 기본적으로 안정적이잖아요. 잠을 잘 수도 있고 비가 와도 상관없고, 그런 면에서 덥든 춥든 그런 면에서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뭐 제가 뭐 기차라든가 버스를 탈 때 아, 소음도 심한 경우가 많고요.
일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삼백 미터 앞에 잠시 후 백 킬로미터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그 다음에 냄새도 그렇고, 그리고 이제 더위, 어, 어떤 분들 춥다 그러면 또 올려버리고, 그러면 저는 좀 서늘하게 입는 편인데 그런 면에서 쾌적하진 않더라고요.
육백 미터 앞에 시속 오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그래서 뭐 봄, 가을 정도 아니면 상당히 힘든 게 또 이 대중교통입니다. 뭐 수십 명이 타는 공간을 이제 온도 조절을 하는 거니까 뭐 저한테 맞추지 못하겠죠.
잠시 후 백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하지만 운전을 하게 되면 좀 더 쾌적하죠. 그래서 아무래도 뭐 장시간 운전을 해야 되니까 뭐 다리나 어깨에 근육통은 생기지만 정신적인 스트레스는 사실 저는 운전할 때가 좀 덜한 것 같아요.
일 킬로미터 휴게소 방면 휴게소입니다. 이에스 주유소와 에스케이 엘피지 충전소가 있습니다. 다음 휴게소부터 삼십팔 점 팔 킬로미터 충주 휴게소입니다.
그래서 어, 크게 유익이 분명치 않으면, 그리고 대중교통의 시간이 명확하게 짧은 게 아니라면 저는 가능하면 운전해서 다니는 것을 선호하는 편입니다.
육백 미터 여주 휴게소입니다. 이에스 주유소와 에스케이 엘피지 충전소가 있습니다.
그래서 뭐 그게 이제 언젠가 저는 삼에서 오 년 보는데 적어도 실내는 아니어도 그 이 장거리 운전에서는 자율주행 들어올 것 같거든요.
다음 휴게소 방면 오른쪽 킬로미터 여주 휴게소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 잠시 후 여주 휴게소입니다.
그래서 이런 날이 왔을 때 이제 딱 버튼 누르면 목적지까지 한 두 시간, 세 시간 안정적으로, 아마 고속도로는 지금도 될 거예요.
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다만 이제 일반 자율주행을 고속도로에서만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아직까지 이제 레벨 쓰리라고 얘기하는 거니까, 그런 면에서는 조만간에 고속도로에서 풀어주는 날이 온다면, 또 그만큼 안정적이 된다면, 어, 장시간 동안 제가 핸들을 놓고 앉으더라도 상관없는 상황이 벌어지면 좀 유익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
일 킬로미터 분기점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 오 방면 오른쪽 사백십 미터 오른쪽 도로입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오늘 드라이브 토크에 대해서 제가, 어, 왜 제가 이렇게 먼 거리를 운전하며 다니는가를 말씀을 드렸고요.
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.
자, 이제 충주 방향으로 드디어, 이게 중부인가요?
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중앙인가요?
육백 미터 여주 분기점 양평 충주 방면 오른쪽 도로 이어서 사백십 미터 방면 오른쪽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.
여기로 들어가기 시작을 합니다. 이제 진짜 직진이네요. 자, 장거리 또 다니면서 다음번 드라이브 토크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 이제 아이씨 구간이라 조금 위험하기 때문에 드라이브 토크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
중부내륙 진입입니다.
감사합니다.
잠시 후 분기.